아파트 주차장에 공기를 주입해 만든 간이 풀장에 80대 운전자가 몰던 승용차가 돌진했습니다. 아이들과 어린이집 교사 5명이 다쳤습니다. 한희조 기자가 보도합니다.
간이 풀장 모서리 쪽에 승용차 한 대가 걸쳐 있습니다. 아파트 주차장에 공기를 주입해 만든 유아용 풀장에 차량이 돌진한 겁니다.
네, 저도 집에 있었는데 막 쾅 소리가 나가고 119 차 오고 경찰차 오고.
오늘 오전 11시 15분쯤 전주의 한 아파트 단지 안에서 일어난 사고입니다. 아파트 단지 안 어린이집에서 만든 풀장에 원생과 교사 등 10여 명이 있었는데 한살배기 남자아이 1명과 두살배기 여자아이 2명, 교사 2명 등 5명이 팔과 다리를 다쳐 병원에 옮겨졌습니다. 올해 81살인 고령의 운전자가 낸 사고였습니다. 주차된 차량을 들이받고서는 풀장 쪽으로 달려와 다른 차량과 부딪힌 뒤 멈춰섰습니다.
그냥 막 쏜살같이 막 내려가지더라고요.
아파트 관리사무소 측은 사고가 나기 전까지 주차장에 풀장이 있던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.
풀장 설치하는 거 혹시 모르셨나요?
예, 예.
아, 그거 신고 안 해도 할 수 있는 건가요?
그 모르겠어요. 법적 기준이 어떻게 된 것인가.
경찰은 사고를 낸 운전자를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는 한편 풀장을 설치한 어린이집에 대해서는 안전수칙 준수 여부 등을 확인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한희조입니다.